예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또 이 시간에 동영상으로 또 유튜브 채널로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혼의 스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아내와 함께 이렇게 강변을 어디까지 걸어볼까 생각도 안 하고 밥 먹고 나서 계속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그래서 쭉 걸어갔다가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오니까 이제 해질녘이 돼서 저희 집 앞에 도착했을 때 한 번도 대전 와서 눈에 들어오지 않던 광경이 제 눈에 시선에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저녁 7시쯤 됐는데 거짓말 안 하고 1층에서부터 꼭대기까지 한 집도 빼놓지 않고 집이 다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누군가 이야기했듯이 그 저녁이 있는 삶이 그동안 일상이 분주하고 바쁘고 사회에서 성공하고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정신없이 경주마처럼 살았을 때는 이렇게 가정이 소중하고 또 집에 일찍 들어오지 못하고 또 자녀의 얼굴도 돌봄도 제대로 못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경제가 또 무역이 국가 간의 모든 관계가 다 멈춰버리니까 또 이격거리 때문에 밖으로도 나오지도 못하고 집안에서 있게 되다 보니까 진풍경이 보이게 된 거죠. 하지만 우리는 그 모습이 이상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느껴지는 우리 자신이 이상한 거예요. 이 코로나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가정의 소중함에 대해서 깨닫게 해준 영혼의 스승이라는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도 입었지만 반대로 아버지들이 또 어머니들이 자녀들이 가정 안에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거. 저는 이것은 큰 영적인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 한국 사회는 특히 고도의 성장을 이루는 데 있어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가정을 희생하고 아내를 희생하고 자녀를 희생해서 세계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었다고 부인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가정을 희생하고 내가 성공한들, 돈을 많이 버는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이 가정의 달인 어버이날 주일을 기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배우자들에게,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에게 풀타임이 아니라 파트타임으로 헌신하고 책임진 관계가 아니었는가.
하나님은 세상이 손으로 창조하지 않은 제도 두 가지를 성경에서 창조하셨는데, 하나는 교회기관이고 하나는 가정이라는 제도죠. 그래서 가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교회가 보이고, 교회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정이 보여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손으로 창조하신 신성한 기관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회나 국가나 가정을 보면 반신적이고 반생명적인 문화가 범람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명을 경시 여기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래서 동성애와 또 이혼율의 급증과 또 가정의 끔찍한 폭력과 특히 이 사회에 만연한 모든 강력 범죄들의 이면에는 다 근본 원인이 가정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거. 이것을 넘어서 우리 한국 사회에 만연해 있는 가정 이기주의가 얼마나 이 사회에 폐단이 되는가를 역설적으로 우리는 잘 볼 수가 있는 환경에 처해지게 됐어요. 우리는 내 자식과 내 가정과 내 배우자만 생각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로 인해서 역기능적인 가정들, 사랑과 돌봄을 받지 못한 자녀들과 가정들의 파탄으로 인해서 이 사회가 안전하기는커녕 그것이 부메랑이 돼서 우리의 가정을 위협하는 하나의 무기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파괴한 이 가정과 생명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를 읽다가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하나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구원의 방편으로 사용하셨던 그 이스라엘의 가정, 족장들의 가정들을 보면 날마다 그 가정의 연약함, 또 실수하고 사고가 많은 가정의 인간의 연약한 모습들로 나타나지만, 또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가정을 용서하고 회복시키셔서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섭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은혜스러운 창세기의 대목은 저 개인적으로는 제사장의 그 가슴의 흉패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심장을 상징하는 그 제사장의 흉패 가운데 그 12개의 보석이 박혀져 있는데, 그 12개의 보석은 이스라엘의 12아들들의 이름인 거예요.
서로 상처 주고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편애하던 그 가정을 하나님은 끝까지 지키시고 용서하시고 기다려주신 다음에 그 이스라엘의 연약한 가정을 통해서 전 세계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구원의 로드맵을 이끌어 가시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은 출애굽기는 어두운 분위기로부터 이 구원의 스토리가 시작이 됩니다. 430년 동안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노릇하여서 탐욕과 물질에 돈이 먼, 눈이 먼 파라오 왕의 그런 탐심과 탐욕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생명 공동체가 파괴되고 있는 것을 서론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래 요셉을 알던 바로 왕은 관대하고 관용과 사랑을 베풀었지만 요셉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생명을 경시하고 가정을 파괴시키는 바로 왕이 군주 독재로서 등극했을 때 수많은 200만 명의 많은 이스라엘의 가정들과 노예들을 거의 위협하고 있는 위기의 상황이었죠. 더 나아가서 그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비돔성과 라암셋을 물질적으로 충만하게 더 채우기 위해서 끝없는 노동으로 착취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이상 아이를 낳지 못하게 하는 명령을 내리죠. 굉장히 서슬퍼런 그 전제 군주의 독재 가운데 위협을 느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각한 가정의 도전을 받고 있었던 거예요. 가정을 해체하고 생명을 경시하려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가정을 구원하시는가? 첫 번째로는 바로의 폭력에 믿음으로 항거하는 한 여인을 세워서 구원의 강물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거죠. 1절서부터 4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절서부터 4절 시작. 그때 레위 지파의 한 남자가 레위 사람의 딸과 결혼하게 됐습니다. 여자가 임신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너무나 잘생겨 3개월 동안 숨겨 키웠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여자는 갈대상자 하나를 준비하고 거기에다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기를 그 안에 뉘었습니다. 그리고 갈대상자를 나일강 둑을 따라 나 있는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아기의 누나는 멀찌감치 서서 어떻게 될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회와 문화의 시대적인 분위기를 보면 늘 가정과 생명을 위협하고 또 두려움에 몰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만연하고 있는 이 여러 가지 가정을 파괴시키려고 하는 음모들과 이 횡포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모세 출생 이전에 애굽이라고 하는 사회는 굉장히 그 공포 분위기의 사회가 만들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장 22절에 보면 바로는 아들을 낳으면 다 나일강에 던져버리고 딸이면 살려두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왜 이런 명령을 내리게 되었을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그 내면에 깊은 곳을 들어가다 보면은 권력이 채워줄 수 없고 물질이 내 영혼의 만족을 채워줄 수 없기 때문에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는 거예요. 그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기 때문에 생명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는 자신의 권력의 위기를 느낀 나머지 이스라엘 남아의 모든 생명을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두려워했죠. 아무도 자녀를 낳으려고 하지 않았고 아무도 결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하지만 레위 사람 아므람과 모세의 어머니인 요게벳은 믿음으로 결단을 내리게 되죠. 아무리 이 사회가 결혼 제도를 파괴하고 자녀를 낳지 못하는 그 영혼의 생태계라 할지라도 이 세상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두려워하였기에 그는 결단으로 맞서게 됩니다. 자본의 논리 앞에 생명을 낳지 말라는 이 세속주의의 거대한 물결 앞에 그녀는 타협하기는커녕 외롭고 힘들지만 하나님 편에 서서 끝까지 영적인 싸움을 싸우게 되는 거죠. 이러한 믿음으로 항거한 가족이 바로 요게벳의 가족이었던 거예요. 그녀에게는 이미 아들과 딸이 있었어요. 미리암이라고 하는 딸이 있었고 아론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죠. 하지만 사랑 안에서 모세를 잉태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하나님을 더 사랑해서 끝까지 믿음으로 지키고자 했는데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계속 조용히 잘 키워놨다가 이제 모세가 커나가면서 울음소리가 커지게 되자 주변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결혼을 권면하고 권장하고 또 생명을 많이 낳게 하는 그런 문화라기보다는 애굽의 그 바로의 문화처럼 이 생명을 경시하고 또 신성한 결혼의 제도를 파괴하는 그런 반문화적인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요게벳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금식하면서 물었을 거예요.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게 고민해서 선택한 것이 나일강에서 갈대를 엮어다가 갈대 상자를 만드는 믿음이었어요. 송진과 역청을 엮어가지고 강보에 씌워서 모세를 더 이상 이제는 우리 가족이 이 생명의 위협 앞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아이를 나일강에다가 띄워보내죠.
마지막 이 나일강에다가 뛰어보내면서 요게벳은 이 모세를 바라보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까 상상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옆에는 갈대가 흔들리고 있었고 강물은 계속해서 출렁이고 있는 그 세상의 변화, 하루에 12번이라도 감정의 기복처럼 흔들리는 자신의 그 믿음을 바라보면서 그녀는 아마 이렇게 마지막으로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이 아이를 나는 책임질 수 없습니다. 이 가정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미국에 유학 간 자녀들, 군대에 자녀를 보내고 한숨도 잠을 못 이루는 우리 부모의 마음처럼 결혼을 시키고 나서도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 난임 부부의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또 언제 결혼하게 될까, 결혼하고 나서도 얘들이 잘 살 수 있을까 노심초사하는 부모들의 심정처럼 갈대와 강물처럼 흔들리면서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흔들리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미국 유학 간 자녀들을 우리가 어떻게 지켜줄 수 있겠어요? 독립해서 다 자란 성인 남자 군대 간 아이를 부모가 어떻게 품 안에 끼고 있겠어요? 좋아서 결혼한 자녀들의 가정을 내가 어떻게 끝까지 그들을 책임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요게벳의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갈대를 만들고자 하는 그 믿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자 하는 선택과 결단이 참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시대는 너무나 세상과 타협하고 결혼하기도 싫어하고 자녀 낳기도 두려워하는 이 경제 논리에 적절하게 타협하면서 비닐하우스에서 신앙생활하고 있죠. 두 번째, 5절과 8절에 보면은 이러한 요게벳의 믿음에 하나님은 반응하시죠. 한 생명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납니다. 우리 5절에서부터 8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마침 바로의 딸이 나일강에 목욕하러 내려오고 그녀의 시녀들은 강둑을 따라 거닐고 있었습니다. 바로의 딸은 갈대 사이에 있는 상자를 보고는 자신의 여종에게 가져오라고 시켰습니다. 바로의 딸이 상자를 열어보니 한 아기가 울고 있었습니다. 바로의 딸은 불쌍한 마음이 들어 히브리 사람의 아기인가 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아기의 누나가 바로의 딸에게 제가 가서 공주님 대신에 아기에게 젖을 먹일 히브리 여자 한 명을 데려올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바로의 딸은 그렇게 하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아기의 누나는 가서 그 아이의 엄마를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3장, 2장을 보면 놀랍게도 한 생명을 살리는 데 있어서 구약의 조연과 주연들이 등장하는데 남자들이 등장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히브리의 산파도 이 바로의 폭거에 항거하면서 기지를 발휘해서 왜 이렇게 애굽의 이스라엘 자녀들이 많이 태어나는가라고 물었을 때 그들은 힘이 좋아서 우리 산파들이 가기 전에 미리 아이를 낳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라고 위기를 피해가죠. 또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요게벳은 갈대 상자에 모세를 다 담아서 하나님에게 의탁하죠. 자신의 동생이 살해의 위협을 당하고 있는 안타까운 심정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멀찌감치 나일강에서 아무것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라는 무력감에 빠져있는 그 누이, 그리고 바로의 공주 딸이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지나가는 그 모습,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이 우리의 사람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동기보다 미리 앞서가셔서 모든 것들을 모세를 보호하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행간의 뜻을 통해서 읽게 되죠. 왜 이런 여성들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을까요? 남성 중심의 세계에서 남성들은 어디 갔을까요? 남성들이 조연이 아니라 여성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강조점을 두기 위해서 그런 거죠. 칼뱅은 교회는 신앙의 어머니라는 말을 썼어요. 젖을 먹이고 생명을 잉태하고 양육하고 끝까지 그들을 자라게 하는 그 어머니의 모성애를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비유를 했던 거죠. 오늘 여성들의 그 한 생명을 돌보기 위해서 그 협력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 남성들에게 찾아볼 수 없는 영적인 모성애를 느끼고 있는 거죠. 요게벳도 어린 딸도 바로의 공주도 바로의 하녀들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미리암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왜 하필 이때 나일강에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오게 되었을까? 또 왜 하필 그때 바로의 공주의 하녀들이 모세를 발견한 것이 아니라 바로의 공주가 직접 그 갈대상자를 발견하게 하셨을까? 이 모든 것들은 우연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는 필연이라는 거예요. 이 코로나 사태가 왜 일어나게 됐을까? 생태학적으로, 경제학적으로, 무역학적으로 많이 접근을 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일반 역사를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같이 공존하며 살아가는 것은 틀림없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조금 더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이 세상의 역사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와 손길이 있다라는 그것을 신뢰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연약함에 의해서 생겨난 이 코로나 COVID-19가 인간의 실수 때문에 일어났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의 신앙과 생명을 위해 역사하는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라는 거죠. 은혜의 보호막과 생명싸개를 하나님은 덮으시고 시간과 공간을 사용하셔서 모세의 한 생명을 살리시는 특별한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온누리 교회 가운데 김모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 목사님은 유난히 얼굴이 까매요. 그래서 우리는 다 이유를 몰랐는데 또 굉장히 대가족의 늦둥이에요. 어머님이 46세에 자기를 낳았대요. 태어나니까 젖을 먹일 게 없어서 남의 젖을 동냥에다가 키웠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다 크고 나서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 아들에게 말씀하셨대요. 용서를 구한다고. 내가 너가 목회자가 된 것이 얼마나 자랑스럽는지 모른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래요. 왜 그런가 봤더니 사실은 내가 너무 너를 임신한 것이 수치스럽고 창피해서 동네 사람들에게 말을 할 수가 없어서 간장을 많이 먹었다. 인포데믹이죠. 의학 가짜 정보. 간장을 많이 먹으면 애가 떨어진다라고, 낙태가 된다라고 주변 사람들이 하도 권유해서 태어나서 그렇게 많은 간장을 들이켜본 적은 없대요. 그런데 너 얼굴이 까만 이유가 바로 그거다라고 어머니는 믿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너무 너가 미안하고 그런데 너가 이렇게 훌륭한 목회자가 된 걸 보니까 정말 너무나 귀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을 때는 하나님이 나를 향한 특별한 목적과 계획과 뜻이 있는 거예요. 모세를 애굽 속에 감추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일까? 마지막으로 9절과 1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과 10절. 시작. 바로의 딸은 이 아기를 데려가다 나를 대신해 젖을 먹여라. 내가 대가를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이 여인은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여 키웠습니다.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자 그녀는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었고 아이는 그의 아들이 됐습니다. 바로의 딸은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라고 하여 이름을 모세라고 지어 주었습니다. 모세를 애굽에 감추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과 이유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섭리와 간섭으로 모세는 죽음의 위기를 비껴나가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관찰해 볼 중요한 대목은 모세의 한 생명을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신 방법은 무엇이었는가요? 여성들도 사용하셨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의 만왕의 왕들과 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역사의 방향을 틀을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왜 하필 바로의 공주가 그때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지나갔으며 히브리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한 번도 연민이나 동정을 느낀 적이 없었는데 왜 하필 이때 모세를 바라보면서 내가 이 아이를 가져다 키워야 되겠다라는 측은한 애긍심이 들었을까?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역청과 송진으로 갈대를 엮어서 만든 이 생명싸개와 은혜의 보호막은 노아의 구원의 방주를 의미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아이가 나중에 커서 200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너게 하는 구원의 방편이 되게 할 수도 있어요. 홍해를 건넌 구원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계 열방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죠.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온 세계 열방의 구원자가 되셨듯이 한 생명을 통해서 또 다른 생명을 낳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일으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바로의 마음을, 바로 공주의 마음을 터치하신 거죠. 사실은 자신의 아버지가 모든 히브리 민족의 사내 아이와 생명을 죽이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섣불리 이거를 결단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미리암이 기지를 발휘하죠. 이 아이의 어머니에게 젖을 먹일 어미를 찾아올까요? 라고 이야기했을 때 왜 하필 그때 바로의 공주의 마음에 그것에 승낙을 했을까? 그리고 대가를 지불하고 베이비시터 역할을 하게 하죠. 그리고 나중에 요게벳이 이 모세를 3살과 4살 정도쯤 때까지 젖을 뗄 때까지 계속 키우면서 민족 구원에 대한 소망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신 거죠. 너는 특별하단다. 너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 네가 나중에 애굽 학문을 배웠을 때 너를 야망을 불태우기 위해 쓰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쓰임받거라. 계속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블레싱하며 기도했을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바로의 공주가 이 아이를 자신의 아들로 입양했을 때 애굽 학문을 배우면서 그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학문을 배우면서 공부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됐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를 낳기만 하고 키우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한 생명이 너무나 하나님은 중요하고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를 쉽게 포기하지 않으세요. 또 그 생명이 이루는 가정도 하나님은 쉽게 포기하지 않으세요. 어떤 의대 교수님이 의학도들이 오리엔테이션 때 첫 번째 강의 때 이런 예화를 드렸대요. 제군들, 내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퀴즈 하나를 내겠네. 여러분들이 답변해 보게. 어떤 한 아버지는 치명적인 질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고 다섯이 자녀가 있는 아버지가 있었는데 치명적인 죽음으로 생명을 잃어가고 있고 어머니는 심각한 폐결핵으로 각혈하면서 죽어가고 있는 가정이 있었네. 이미 첫째 아이도 결핵으로 죽어버렸고 나머지 세 아들들, 세 자녀들도 결핵으로 다 지금 오늘 내일 희망이 꺼져가고 있네. 그런데 놀랍게 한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네. 이 다섯째 아이를 자기네들은 의학도의 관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나 답변해보게. 다 발표를 시켰어요. 거의 모든 사람이 낙태시켜야 됩니다라고 의학도들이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때 의학 교수님은 그렇게 얘기했대요. 그러면 자네는 베토벤을 죽인 걸세. 위대한 세계의 음악을 바꾼 천재 베토벤이 그런 가정에서 다섯 번째로 태어나서 세계의 역사를 바꿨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생명 경시, 가정이 위협을 받고 있는 세상의 위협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이 가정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고 이 생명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거라는 거. 그래서 부흥하는 교회를 가보면 이런 가정의 생명의 역사를 볼 수 있어요. 또 은혜가 충만한 가정을 보면 꼭 교회를 보는 것 같아요. 자신의 가정만이 아니라 바로의 공주처럼 확대된 가정을 입양해서 순모임을 통해 또 다른 생명을 낳게 하고 내가 먼저 구원받은 이 구원의 생명을 가지고 또 다른 생명을 전해주는 생명의 횃불을 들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마스터 플랜이라는 거예요. 이 가정의 달 어버이 주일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귀한 어버이에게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전 온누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어려운 시대지만 코로나로 가정에 부모들이 돌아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이 온전히 회복되고 치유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전 온누리교회가 가족교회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이 되게 축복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봉헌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